현재 스코어 1대0으로 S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경기 파이썬에서 펼쳐집니다. 두 번째 경기부터는 카카 선수와 함께, 카카 해설과 함께 이원 해설을 하도록 하고요. 카카 빨리 입장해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빨리 입장해주세요. 아, 우리 레인님 어서오세요. 방 안 들어가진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냥 할게. 그냥 할게요. 카카 안 들어와진대요. 자, 일단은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예. 바로, 네. 근데 뭐, 해설 자체는 뭐 하면서 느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사실 저그가 있으면 어렵긴 하더라고요, 해설이. 아니지, 저그가 있으면이 아니지. 프로토스가 없으면이 맞죠. 예. 그렇죠. 예. 저그 대 테란전이나 저그 대 저그전은, 그리고 또 테란 대 테란전 역시 모르기 때문에. 자, 아무튼 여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현재 스코어 1대0으로 앞서고 있고요. 자, 두 번째 경기 파이썬에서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먼저 보신 중에 12시에 위치하고 있는 S 선수예요. 전판에 아무래도 빌드가 서로 간에 갈렸고 상성상으로 프로토스가 앞섰기 때문에 99게이트를 two barrack으로 막는 거는 자, 어려움이 아무래도 있었죠.
GZ빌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그래프 초기화를 좀 할게요. 그래프가 어제 거여가지고. 자, 일단은 12시에 위치해 있고, 자, 8시에 위치한 Levitate 선수예요. 첫 번째 경기 물론 본인도 빌드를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프로토스 S 선수의 준비된 전략에 당하고 말았어요. 자, 그러나 다전제에서, 아, 우리 조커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조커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전제에서 전략에 당했다? 말 그대로 전략이 맞물려서 당한 것 뿐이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Levitate 선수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 세 번째 경기, 네 번째, 다섯 번째 경기, 뭐 몇 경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본인이 준비한 걸 차곡차곡 카드를 하나씩 꺼낼 필요는 있습니다.
카카키윽키윽키윽님 추천 감사합니다.
멘탈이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돼요. 자, 일단은 그렇다고 할 수 있겠고, 자, 일단은 barracks 이후에, 아니, 서플라이 이후에 지금 12, 12네요. 12, 12. 자, barracks와 가스를 12대 같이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S 선수는 게이트 이후에 자, 가스까지 올려주면서 지금 빠르게 정찰해주고 있죠. 아무래도 이 맵 자체는, 파이썬이라는 맵 자체는 프로토스가 무난하게 앞마당을 먹는 그런 운영은 잘 안 하죠. 왜냐?
이 맵 자체는 테란이 워낙에 starport를 자주 사용을 하고 또 전략적인 수를 자주 사용하는 맵이라서 사실 one gate 멀티하다가 전략에 당하는 것만큼 기분 나쁜 상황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먼저 뭐 robotics를 올려줄 수도 있고요. 먼저 아둔을 갈 수도 있고요. 자, 뭐 그러나 본인이 운영이 자신이 있다라면 상대의 모든 전략을 컨트롤로 다 막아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one gate 더블을 하겠죠. 예. 일단은 supply barrack 그리고 factory로 입구를 막아주는데 요거 입구 막은 거 맞나요? 예, 제가 지금 정확하게 인지가 안 되는데 자, 정확하게 막아줘야 될 것 같고, 자, 과연 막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막았죠? 예, 막았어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Levitate 선수는 정석적인 운영을 좀 준비를 했네요. factory 이후에 가스를 좀 조절을 해주면서, 자, 정석적인 운영을 준비하고 있고, 자, 여기서 S 선수 뭐 하나 결정했죠? 아둔이에요. 말씀드렸다시피 프로토스는 이 맵에서 결코 one gate 더블의 정상적인 운영을 쉽게 선택하지 않는다고 멘트 노렸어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 랜능크 아닌데, 자, 파이썬이다 보니까, 예, 랜능크 멘트가 나오는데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입구 쪽에 dragoon으로 뭐가 났는데 이거 지금 통과가 됐어요. 자, 이러면 아둔이 보이죠? 아, 그렇죠. 바로 그냥 취소를 해버리고, 예, 그렇죠. 취소를 해버리고 그냥 앞마당을 먹어도 되고, 아니면 다시 아둔 지으면 돼요. 다시 아둔 지으면 타이밍은 좀 늦을 수 있겠지만 오히려 SCV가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거를 확인한 상태에서 가는 아둔이기 때문에 더 위력적일 수도 있어요. 역으로. 자, 일단은 one factory 이후에 command까지, machine shop 달고 나서 command까지 가지고 있는 Levitate 선수. 자, 뭔가 이상함을 느꼈죠. Levitate 선수 조용히 SCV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정찰 한 번 더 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지 않고요. 예, 그냥 입구가 막혀서 본진을 못 들어간 건 아니었고요. 예, 정찰 가는 거 맞네요. 아, SCV의 움직임이 해설의 감을, 예, 잡을 수 없게끔 만들어주는 Levitate 선수였어요. 본진으로 가려다가 아무래도 dragoon과 마주쳤기 때문에, 예, 최대한 dragoon 숫자를 뭐 확인한다든지 하기 위해서 SCV가 다시 갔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탱크가 또 나왔고 command를 좀 들었다 다시 내리는 모습, 이러면서 engineering bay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지금 Levitate 선수가 생각이 너무 많아요. 지금 입구를 열지도 않고 있고요. command에서 SCV 불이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S 선수의 전략적인 수를 지금 생각하는 것 같거든요.
분명, 예, 프로토스 본진에 아무것도 없었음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냄새가 야리꾸리 했던 거죠. 뭔가 지금 있어야 될 게 없고 없어야 될 게 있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의심을 많이 하고 있어요. Levitate 선수가. S 선수는 반대로 Levitate 선수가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역으로 더 째도 돼요, 사실. 예. 그러나 일단은 observatory를 가는 게 아니고 셔틀과 이후에 뭐 리버까지 뽑아줄 요령인 것 같은 요령인 S 선수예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뭐 아직까지는 예, 원팩 이후에 엔지니어링 베이 그리고 투팩까지 올려주고 있는 Levitate 선수고 아직까지는 무난해요. 무난한데 자, 이 맵에서 또 중요한 요점이 뭐가 있겠습니까? 테란의 5factory 혹은 6factory 타이밍. 러시거리가 아주 긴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짧아요. 러시거리가 다른 맵에 뭐 투온 이런 거에 비해서 짧아요. 러시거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들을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조금은 조심해 줄 필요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프로토스 선수들은 아무래도 그런 부담감을 없애기 위해 이 셔틀이라는 존재는 필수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드트 밑줄 솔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솔라형님 추천 감사하고요. 자, probe 태워서 일단 선멀티 쪽에 갈 생각인 것 같죠. 자, 렉이 안 걸려야 되는데 지금 서버가 끊겼거든요. 저 제발 렉이 안 걸려야 되는데, 아, 우리 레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레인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은 추가적인 팩토리 없이, 자, 투팩 one machine shop이에요. 일단 이후에 아카데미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모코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코니 고맙고, 자, 이러면서 armory까지 지어주고 있는 모습. 자, Levitate 선수는 약간 업그레이드 쪽에 치중을 해줄 모습인 것 같아요. 예, 뭐 armory를 짓고 나서 이후에 뭐 5factory, 6factory 01업 타이밍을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업그레이드된 물량을 바탕으로 엎어지면서 멀티를 먹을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제 방은 열혈컷 4자리입니다. 열혈컷이 4자리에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본진 쪽에 지금 수비가 제대로 되고 있진 않아요. 예. 탱크 숫자가, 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오면 이 리버에 다 잘리겠다는, 아이고, 이 탱크 지금 2기까지 잘렸고요. 자, 지금 리버에 지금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분명히 터렛이 있었고 탱크 숫자가 어느 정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 이거 좀 많이 흔들리는데요, 생각보다.
자, 일단은 셔틀이 도망가는 듯 하다 다시 와서, 자, 탱크 지금 또 맞아요, 이거. 자, 이거 태워야죠, 이제는. 그렇죠. 아, 이 정도면 사실은 좀 피해를 적게 보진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아, 자, 지금 이러면서 탱크가 시즈가 안 돼 있는 걸 보고 dragoon이 한번 들어가는데 이건 뺄 필요가 있죠. dragoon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오, 근데 지금 탱크 모였어요. 뭉쳤어요. 자, 한 발. 와, 이렇게 되면 이 선멀티의 방해는 당연히 못하고요. 그렇다고 지금 타이밍을 준비할 수도 없어요. SCV가 너무 많이 지금 일을 쉬었고, 사실 많이 잡히진 않았어요. SCV 자체는 많이 잡히진 않았습니다만은 SCV가 뭉쳤고요. 또 옮겼고요. 그로 인해 일을 한동안 못했고요. 아, 이러면서 지금 뭐 셔틀과 리버는 죽었습니다만은 그 셔틀과 리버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 그 가치의 이상을 좀 해주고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S 선수가 조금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요. 예. 일단은 방금은 야, 솔직히 S 선수의 dragoon 움직임으로부터 시작이 됐었던 거죠. 예. dragoon이 움직이니까 탱크가 뭉쳐서 급하게 시즈를 했고요. 시즈를 하니까 셔틀이 도착을 했고요. 아주 S 선수, 이 선수 셔틀 고개사라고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야, 그러니까 이 선수가 예전부터 뭐 팀리그면 팀리그, 토너먼트면 토너먼트 그런 곳에서 제가 간혹 해설을 했었는데 이 선수의 셔틀은 수준급이에요. 예, 정말 수준급이고 그 본인의 셔틀 운영의 실력을 스스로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Levitate 선수 초반에 일격을 좀 맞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된다면 타이밍을 잡아서는 안 되죠. 예, 오팩토리까지는 올라갔습니다만은, 자, 오팩토리에서 병력을 조금 모으면서 차라리 엎어질 필요는 있어요. 예. 어쨌든 프로토스가 마인 시야로 봤을 때 근처에 세 번째 멀티가 없고, 그렇다라고 했을 때에는 셔틀이 나왔었기 때문에 당연히 선멀티 쪽에 멀티가 하나쯤은 있겠구나라는 거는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Levitate 선수도요. 자, 그 외에 멀티란 좀, 자, 지금 이 4벌채 들어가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자, 캐논도 없거든요. 자, 이거 지금 타이밍 완전 좋게 들어갔어요. 자, 초반에 받은 피해 여기서 복구할 수 있거든요. 아, 지금 S 선수 probe 옮기는데 지금 probe 몇 킬이냐? 자, 6kill. 자, 7kill. 자, vulture 또 왔고요.
자, probe만 찍어 잡아야죠. 아, 자, 지금 마인에 또 probe 폭사했고, 자, 이러면서 vulture 또 본진 난입까지 하고 있거든요. 자, 리버가 물론 있습니다만 vulture가 빨라서 이거, 야, 지금 10kill까지 해내고 있고 11kill, 12kill까지. 야, probe 정확하게 한 부대 잡아냈고요. 야, 이 피해는 상당히 좋아요. 이러면서 트리플 준비. 야, 그렇죠. 이러면서 타이밍을 나가면 사실 타이밍을 나가도 지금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긴 했네요. 사실. 게이트가 쭉쭉 늘어나긴 했습니다만은 그 와중에 probe가 적절한 타이밍에 털리면서, 야, 지금 병력을 모으는데 좀 차질이 생겼었는데, 레비테이트 선수는 미네랄 멀티 쪽에 command를 지었으면 이 병력들은 무리하면 안 돼요. 압박 주는 선에서 끝을 내야지. 아, 물론 뭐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싸워도 됩니다만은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자리는 현재까지 굉장히 잘 잡고 있어요. 자, 지금 일부만 시즈해놓고 나머지 다 시즈를 풀어놓은 채로, 자, 셔틀이 움직이지 못하게 해놓고, 와, 지금 라인을 잡아놓고 있는 레비테이트 선수 지금 단 한 번의 기회를 제대로 살리고 있거든요. 자, 이거 지금 싸움이 한번 일어날 텐데, 자, 과연 여기서 이 싸움이, 자, High Templar Storm, 그리고 마인 역대박에, 아, 이건 막혔어요. 예. 자, 근데 dragoon 숫자가 많이 녹았어요. 잠깐. 이게 분명히 스톰을 잘 쓰고 역대박까지 터져서 탱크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게임이, 아니, 전투가 프로토스의 승리로 예측이 됐습니다만은, 와, 그 와중에 dragoon 점사를 너무 잘해서 레비테이트 선수가, 야, 나머지 탱크로 드라 점사를 하면서 dragoon들이 녹아버리면서 지금 이 라인을 못 지금 걷어낸다 해도 이미 이제는 트리플이 완성이 돼 있고, 예. 뭐 추가적으로 테크적인 부분도, 예, 지금 starport도 올라갔고요. 예, 셔틀 그 와중에 또 잡혔어요. 이러면서 vulture 또 지금 레비테이트 선수가 기회를 한번 잡으니까 완전 신이 났거든요. 반대로 S 선수 지금 당황 많이 했어요. 예, 당황을 많이 했어요. 지금 S 선수가. 자, 일단은 여기서 라인 한번 잡고 라인을 테란이 잡기 시작하면 문제가 뭐냐, 이제는 서플라이와 터렛 등과 같은 건물 배치가 시작이 되거든요. 자, 셔틀은 잡혔고요. 자, 일단은 탱크가 전진을 하는데 이거 dragoon으로 막아보려고는 합니다만은 이 탱크를 다 잡아도 dragoon 피해가 만만치 않아서, 아, 자, 일단은 레비테이트 선수도 그렇죠. 병력 꾸준히 와야 돼요. 여기서 일방적으로 밀리면 안 돼요. 레비테이트 선수도. 자, 지금 탱크가 3기가 더 왔고, 아, 이거 걷어내기 힘들 것 같은데요. 자, 4기 탱크.
자, 5기까지 왔고요. 물론 한 개는 죽었습니다만은. 야, 근데 Levitate 선수 이거 굳이 계속 퉁퉁이로 싸울 필요 없는데 자리를 잡고 있어야죠, Levitate 선수. 자, 그렇죠. 아, 이거 지금 dragoon이 다 죽어서, 야, 이게 만약에 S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zealot만 바꿔주고 있다라면 괜찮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dragoon tech가 이렇게 무너지면, 아, 이거는 사실 쉽지는 않아요. 예. Dragoon tech들이 무너지게 되면 다시 생산되는 데까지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자원도 많이 뺏어 먹고요. 야, S 선수 그 어이없는 타이밍에 S 선수 입장에서는 아, mine 대박까지 터졌고요. S 선수 입장에서 그 어이없는 타이밍에 vulture가 한번 들어가면서 probe가 잡히면서 시간이 끌리고, 그러는 와중에 테란이 나와서 자리 잡을 시간을 주고 멀티할 시간을 주게 되고, 아, 이거 참 S 선수 초반부터 본인이 이길 수 있는 승리 시나리오를 써내려가고 있었습니다만은 vulture 견제 한 번이 모든 상황을 뒤집어 놨어요.
5ME 지리거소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진짜 Levitate 선수도 대단한 선수네요, 이 선수. 야, 그 와중에 mine 점사까지 해서 mine 역대박 절대 안 나게 하는 모습, 집중력도 좋고요.
Z_3SAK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mine 역대박이 나긴 났어요. 자, 그러나 GG 나오면서 결국 1대1 동점 스코어를 만드는데 성공을 합니다. 아주 재밌.